안녕하세요. 요양보호사 교육원 업계 수강생 등록수 만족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토브 요양보호사 교육원 대표원장 박현아입니다. 오늘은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왜 보수교육을 해야 하는지, 안 하게 되면 페널티가 무엇인지, 교육은 어떻게 받아야 하는 건지 핵심만 꼭 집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을 왜 해야 할까요? 공단은 요양보호사의 자질 향상을 위하여 필요한 보수교육을 실시하도록 법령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의료계에 종사하는 의사, 간호사 등 의료인 등은 모두 연 일 회 보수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즉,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은 묵시적 의무교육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수교육을 하는 이유. 자격증 취득 이후 바뀐 규정이라든지 돌봄 서비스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을 재교육을 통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계기를 만들고 이로 인해서 직업 만족도 상승을 위해 보수교육을 시행합니다. 세 번째, 이 보수교육을 통해 돌봄 서비스를 받는 대상자들은 더 나은 돌봄 서비스 혜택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보수교육을 안 받으면 페널티가 뭘까요? 요양보호사가 보수교육을 안 받으면 소속된 장기요양기관에서는 정기평가 때 교육 수료 점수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또한 센터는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시행규칙 제십일 조 삼에 의해서 요양보호사가 보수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협조해야 하는 의무사항이 있으므로 보수교육을 받도록 지원을 해줘야 합니다. 요양보호사 입장에서는 교육 미수료로 센터에 불이익을 끼치면 재계약 시 페널티를 받을 수 있겠죠? 보수교육 교육 대상자는 누구일까요? 장기요양 근무 중인 요양보호사, 즉 방문요양, 방문목욕, 가족요양, 주야간보호, 요양원 등 종사자 등을 얘기합니다. 홀수년도에는 홀수년도 출생자가, 짝수년도에는 짝수년도 출생자가 교육을 받으시면 됩니다. 단, 교육 면제 대상자가 있는데요. 합격한 지 이 년이 경과하지 않은 요양보호사는 제외됩니다. 그러나 이 년이 안 되었어도 교육 대상 연도에 교육을 받으시면 방문 요양하시는 요양보호사는 보수교육을 받으시면 교육지원금 구만 오천 원이 환급되고 시설 종사자는 일 일 근무한 것으로 인정된다고 합니다.
교육과정은 크게 네 파트로 나누어집니다. 첫째, 요양보호와 인권. 두 번째, 노화와 건강증진. 세 번째, 요양보호와 생활지원. 네 번째, 상황별 요양보호 기술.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온라인 교육은 스마트폰으로는 들을 수 없고요. 피씨로만 수강하셔야 인정이 되니 온라인 교육 신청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교육 시간과 교육비와 교육 지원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시간은 여덟 시간 교육을 받았을 때 삼만 육천 원, 그리고 온라인과 대면 네 시간을 혼합 교육했을 때는 삼만 원 중에 택하시면 됩니다. 단 온라인 교육과 대면 교육과 같이 받을 시 온라인 교육을 먼저 이수한 후 대면 교육을 동일한 교육원에서 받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교육비 지원에 대해서 주의하실 점은 같은 교육 시간이어도 대면 여덟 시간을 받는 것과 온라인 교육과 대면 교육을 병행해서 받는 것과 교육비 지원이 다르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요양원이나 주야간 보호센터는 근무날에 교육을 받으셔야 근무일로 인정이 되며 본인이 쉬는 휴일에 교육을 받으시면 근무 인정을 받을 수 없습니다. 왜 토브에서 교육받아야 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쾌적한 교육 환경, 우수한 강사진, 편리한 교통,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재 무상 제공해 드립니다. 교육 신청은 전화 또는 팩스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토브 요양보호사 교육원에 보수교육을 신청해 주시면 재미있고 유익한 힐링의 시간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지점 선착순 접수 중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